자, 안녕하십니까, 김영선입니다. 자, 계속해서 어, 저번 시간에 그렸던 도면을 계속해서 그려볼게요. 자, 보시면 거의 다 끝났어요. 예, 거의 다 끝났죠. 자, 그럼 저번 시간에 이 기본적인 위쪽에 나와 있는 형태에 대한 기본적인 베이스를 그렸으니까 이제 높이를 부여해서 body로 만들어주면 되겠죠. 자, 높이를 얼마큼 부여하면 될까요? 자, 여기 나타나죠. 십 밀리미터래요. 자, 그럼 보겠습니다. 여기로 가셔서 자, 자, 스톱, 저번에 스탑 스케치 누르셨죠? 그러면 시점 이렇게 살짝 이렇게 돌려주시고요. 자, 그러면 body로 만들기 위해서 extru, extrude를 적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얘 클릭하시고 난 다음에 이제 첫 번째로 어디 클릭하시면 되냐면 body의, body의 형태를 만들 기본적인 자, 면을 클릭해 주시면 돼요. 자, 방금 여기 클릭했죠? 자, 여기 클릭하시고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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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자, 됐죠? 자, 좀 빨리 선택을 했는데 뭐 쉽잖아요. 예, 그럼 열세 개의 면을 선택을 했다라고 이렇게 표시가 되죠. 그래서 저희가 지금 body로 만들어야 될 기본적인 예, 형태를 면을 그렸던 거를 다 선택을 했어요. 자, 됐나요? 자, 그리고 이제 높이를 부여를 해야 돼요. 근데 높이를 부여하실 때 꼭 잊지 마세요. 자, 이 extrude의 화살표 방향을 보셔야 돼요. 그렇죠? 위쪽 방향을 가리키고 있죠. 근데 저희 body를 어느 쪽 방향으로 만들어야 되죠? 자, 이 화살표가 가리키고 있는 위쪽 방향으로 만들어야 되죠. 자, 그럼 여기에다가 치수를 그냥 입력하시면 돼요. 근데 만약에, 만약에 저희가 이 extrude를 적용했, 어, 실행했을 때 나타나는 화살표의 방향과 반대 방향으로 뭔가 진행해야 된다. 그러면 여기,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붙이셔야 돼요. 아셨죠? 잊지 마시고요. 자, 여기다가 몇을 입력하시면 되냐면 십을 입력하시면 돼요. 자, 됐죠? 십을 입력하셨죠? 자, 이때 여러분들이 확인하셔야 될 거 조인 있죠? 조인. 이거는 뭐냐면 지금 저희가 생성하는 body죠. body를 지금 저희가 선택했던 열세, 열세 개의 면을 기준으로 새로운 body를 만들어내는 거죠. 그때 생성되는 body가 먼저 있던 body와 하나의 body로 결합이 되면서 합쳐지면서 body가 생성된다 라고 하는 거예요. 저희는 한 덩어리로 만들어야겠죠. 그러니까 조인인지 확인하시고요. 조인 아니다 라고 하시면 조인 이렇게 클릭하시고 난 다음에 조인 클릭해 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오케이를 눌러 보겠습니다. 자, 됐죠? 자, 거의 다 완성이 돼가고 있죠. 자, 도면 볼게요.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저희가 지금 빼먹은 부분이 뭐죠? 그렇죠. 이 부분이죠. 이 모서리가 둥글둥글하게 만들어져 있죠. 자, 이 모서리 둥글둥글하게 만드는 거는 뭐라고 하냐면 필렛이에요. 아셨죠? 자, 필렛은 되게 많이 나와요. 근데 이거를 어, 물론 다른, 다른 강사분들이 욕할지 모르겠는데, 자, Modify 하고 난 다음에 필렛 있죠? 그쵸? 얘를 클릭하시고 난 다음에, 자, 일단 실행해보고 난 다음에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자, 필렛은 모서리를 둥글게 깎아주는 거 아니에요. 아셨죠? 예, 제가 제일 그 답답한 게 뭐냐면 모서리 둥글게 깎아준다 라고 생각하셔갖고 이거 뭐라고 그 한국어로 번역을 하냐면 모 깎기래요. 아, 근데 제발 부탁이에요. 그렇게 하지 마세요. 아셨죠? 필렛의 정확한 의미는 뭐냐면 선택한 body에 모서리 있죠. 모서리도 솔직히, 솔직히 저도 참 마음에 안 드는 거긴 하는데, 어, 저는 강의할 때 아웃라인이라고 해요. 어쨌든 어, 제가 풀이하는 대로 그대로 설명을 드릴게요. 필렛이라 함은 선택한 solid, 어, 여기서는 body가 되겠죠. body의 아웃라인을 기준으로 둥글게 만들어주는 기능이에요. 아셨죠? 예, 둥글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깎는 거 아니에요. 제가 그래서 물론 그 다른 쪽에서 강사들은 대부분 못, 못 깎기라고 설명하시는데, 아, 좀 그래요. 그래서 물론 제가 음, 뭐 제가 그렇게 대단한 사람은 아니지만 어쨌든 제가 권해드려요. 그래서 어, 못 깎기라고는 생각하지 마세요. 둥글게 만들어주는 기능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아셨죠? 자, 그러면 그거는 왜 제가 둥글게 만들어주는 기능인지는 이제 계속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자, 이 원론으로 돌아와서, 자, 이쪽 모서리 있죠? 자, 시점 잘 돌리셔야 돼요. 이쪽 모서리에 커서를 가져가시면 이렇게 검정색으로 강조가 되죠? 이 상태에서 클릭하시고요. 그러면 선택됐던 모서리가 파랗게 강조가 돼요. 자, 그리고 하나가 선택이 됐다고 나타났죠? 자, 그리고 이, 이쪽으로 이동해서, 자, 이 부분 클릭하시고요. 자, 이 부분 클릭하시고요. 그리고 돌아가서 이 부분 클릭하시고요. 자, 됐죠? 그러면 여기 지금 둥글게 만들어줄, 어, 모서리를 다 선택을 했으니까 여기에다가 이제 얼마만큼의 치수로 둥글게 만들어줄지를 봐야겠죠. 자, 도면 볼까요? 자, 알 사죠. 자, R은 뭐냐면 radius, 즉 반지름이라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원래대로 돌아가게 되면, 자, 필렛에서는, 필렛에서는 원형의 형태로 깎아줘요. 그래서 얼마만큼 깎아줄지를 지름으로 표시하는 게 아니라 반지름, 반지름으로 표시를 해요. 그래서 여기에다 사를 입력하시고요. 자, 사를 입력했더니 선택했던 모서리가, 자, 둥글둥글하게 다듬어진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됐나요? 그러면 오케이를 눌러볼게요. 자, 됐죠? 그러면 완성이 됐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 추가적으로 한 가지만 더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아까 이 modify의 필렛을 설명하면서, 그쵸? 필렛 실행해 볼까요? 필렛 설명하면서 제가 되게 말씀드렸던 거 있죠? 이거 못 깎기라고 이거 생각하지 마세요. 아셨죠? 뭐냐면 못 깎기 그러면서 뭐라고 설명하냐면 보통 모서리를 둥글게 깎아주는 기능이래요. 아니에요. 아셨죠? 자, 이거 뭐라고, 그러면 이거는 뭐라고 설명하실 건데요? 자, 여기 이 부분 있죠? 자, 이 부분 한번 클릭해 보세요. 자, 여기 클릭하셨죠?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에다가 자, 오 입력해 보세요. 자, 어떻게 됐죠? 자, 컨트롤 키 눌러보시면, 컨트롤 키 눌러보세요. 그럼 적용되기 전 상태로 돌아가거든요. 자, 그러면 선택되는 모서리가 깎아졌나요? 떼보세요. 둥글게 만들어졌죠. 자, 그래서 어, 단어 하나를 잘못 저희, 여러분들께서 받아들이면, 자, 어떻게 보면 이 모서리를 둥글게 만들고 싶은데 어떡하지? 고민하고 있어요. 왜냐고요? 자, 필렛을 적용하면 되는데 필렛은 둥글게 깎아주는 거라고만 배웠거든요. 깎아, 깎는다. 어떤 덩어리에서 뭔가를 깎아서 없애버린다. 그쵸? 근데 이렇게 둥글게 만들 수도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어, 단어를 어떻게 받아들이시냐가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제가 노파심에 말씀드리는데, 물론 어, 다르게 강의하시는 분들이 되게 싫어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별로 신경 안 써요. 저는 어차피 제가 이렇게 가는 놈이라 신경 안 쓰는데, 당부 말씀을 드려요. 어차피 저와 함께 공부하시는 여러분들께서는, 자, 이거 modify fillet이요. 이거 모서리 둥글게 깎아주는 거 아니에요. 둥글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제발 부탁인데 모따기라고 해서 이상하게, 이상하게 받아들이지 마세요. 그래서 저는 뭐라고 말씀드리냐면, 뭐, 공-, 어, 모델링 프로그램 공부하거나 아니면 처음 접하시는 분들한테 한글판, 한글판 모델링 프로그램 절대 받지 마라 라고 말씀드려요. 아셨죠? 그냥 필렛은 그냥 필렛이에요. 모따기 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또 하나 답답한 거, 어차피 저 시간 뭐, 말 끝냈으니까 또 하나 말씀드릴게요. Extrude, 이거 뭐라고 번역하냐면 돌출이래요. 아, 정말 정, 저는 정말 답답해요. 돌출이라고 받아들이지 마세요. 그냥 extrude는 그냥 extrude예요. 아셨죠? 어려운 영어 단어도 아니잖아요. 저희 다 영어 배웠잖아요. 그러니까 아셨죠? 그래서 extrude 돌출, 뭐 모따기, 이거 필렛을 못 깎기, chamfer 못 따기, 예, 제발 부탁이에요. 그렇게 받아들이지 마세요. 아셨죠? 한국에서 조금만 벗어나면 못 따기, 못 따기라고 하면 못 알아들어요. 들어요. 근데 중국이나 일본이나 뭐 유럽이나 어디 다 가서 이거 둥글게 만들어준 거 필렛이라고 하면 다 알아들어요. 아셨죠? 그렇게 쉬운 걸 왜 어렵게 받아들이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여기까지만 할게요. 좀 투덜거렸고요. 자, 어쨌든 어, 이번 시간까지 해서 첫 번째로 도면 그리는 거를 이렇게 만들어 봤고요. 자, 저는 어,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설명드릴게요. 어, 전투적인 사람이에요. 아셨죠? 실전용. 아셨죠? 결과물만 똑같으면 돼요. 쓰리디 모델링 프로그램은요. 아셨죠? 자, 그래서 어, 이번 오늘 시간을 시작으로 해서 제가 틈날 때마다 계속해서 어, 쉬운 거부터, 아셨죠? 오늘 거 되게 쉬운 거예요. 정말 쉬운 거예요. 쉬운 거부터 시작해서 조금씩 난이도 높여가면서 좀 어려운 걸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아셨죠? 자, 그러면 어, 고생 많으셨고요. 자, 다음 시간에 새로운 도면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